십이월 이 일 생일 축하해. Happy birthday 십이월 이 일. Happy birthday 십이월 이 일. Happy birthday, happy birthday, happy birthday 십이월 이 일. 어, 십이월 일 일에 이 일에 태어난 애들 어, 생일 축하하고 태어나줘서 고마워. 음, 맛있는 거 많이 보, 먹고 좋은 하루 보내. 음, 인생 최고의 행복한 날이 됐으면 좋겠어. 음, 맛있 즐거운 일 많이 하고, 음, 쉬고 놀고 먹고 싸고 자고 많이 해. 어, 생일 축하한다 진심으로. 어, 생일 축하해. 축하 포카칩. 축하 포카. 축하해.